안녕하세요. 남대리월드입니다. 기름 걸레차 오토맙 오오공 크레온 제품입니다. 복도나 현관 등에 기름 걸레를 장착하여 앞뒤로 바닥을 닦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제품 상태는 썩 좋진 않습니다. 이렇게 뭐 파손된 부분도 있고 여기도 뭐 파손된 부분이 좀 있는데 뭐 사용하는 거는 뭐 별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도 여기도 약간 박아서 약간 금은 갔는데 뭐 사용은 이상 없을 것 같고, 현재 배터리는 이제 거의 없네요. 이십사 볼트 무보수 배터리고 배터리 가는데 한 삼십만 원 정도 소요될 거예요. 본 장비는 배터리를 갈아 드리게 되면은 한 팔십만 원 정도, 배터리를 안 갈면은 이 상태로는 한 사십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뭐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남대리월드 공일공 칠육사팔 이사구팔. 이 제품 연식은 이천십육 년 사월 정도 되네요. 이천십육 년 제품이네요. 사십만 원. 이 상태로 사십만 원 가져가셔도 되고, 배터리 갈고 한 팔십만 원 정도에 가져가셔도 가능합니다. 어, 남대리 월드는 뭐 이런 중고 장비들이나 신품 장비들 판매 및 임대 이렇게 한 업체니까 필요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